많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근데 이게 돌아온이라고 써있거든요. 이거 완전 옛날부터 있다고 아빠가 들었는데 메론 맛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번에는 오렌지 맛, 오렌지 맛입니다. 제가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어떻게 까는지를 모르겠어요. 일단 모르니까 아빠한테 까주라고 하고 올게요. 그럼 다녀올게요. 자, 근데 이걸 까야 되는데 이거잖아요. 대롱대롱. 근데 대롱대롱. 근데 이거 많이 녹아가지고 맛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얘는 이제 껍질 까면 이렇게 그냥 동그라미에 이렇게 선이 그려져 있었는데 얘를 여는 것 같네요. 와, 완전 작게 나오네. 국물부터 마셔볼게요. 국물. 우와, 우와, 진짜 맛있다. 오렌지인데 진짜 오렌지 들어간 맛. 이걸 한번 볼게요. 이거 껍질. 음, 오렌지 진짜 들어가 있네요. 오렌지가 육십사 퍼센트가 들어가 있네요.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숟가락도 뜯어줄게요. 가위 좀, 좀 가져올게요. 좀 많이 늦었네요. 자, 일단 숟가락 가져왔거든요. 한번 떼서 먹어볼게요. 음, 진짜 그냥 오렌지인데? 진짜. 우와, 진짜 그냥 오렌지. 오렌지인데 뭔가, 음, 아이스, 원래 옛날 방식은 아이스가 말고 크림인데, 얘 뭔가, 그, 오렌지 아이스크림 맛 있잖아요. 그거랑 약간 비슷한 맛인데, 음, 좀 더 새콤달콤. 좀 더 오렌지 맛이 나요. 좀 더. 그거는 팔 퍼센트 들어가 있거나, 있거든요. 젤로 좋아하는, 젤로 좋아도 좀 오렌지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그냥 오렌지. 음, 작아.